따라와.
구슬을 물고 키스를 하면 상대의 고통을 가져올 수 있고.
돌아가야 돼. 내 몸으로.
그날 나의 행복은 박살났다.
잠시만요. 이제 어떡하시겠어요?
나 절대 이거 그냥 못 넘어가.
마음의 문이 조금은 열리셨나 봅니다.
이혼하고 나랑 놀래?
우리가 겪었던 고통 똑같이 느끼게 해줄게.
처음 본 여자랑 결혼하라는 게 가당키나 합니까?
이제 그만 받아들여.
이런 취향인 줄 몰랐는데.
다른 취향도 많은데 궁금해요?
이 영상 하나가 내 모든 걸 빼앗아 버렸다.
이혼을 하고 싶으면 나에게 오라.
다시 첫사랑과 이어질 기회가 주어졌다. 네가 내 첫사랑이었어.
보실 거예요?
당연하지.
감사합니다.